전통에서 혁신까지 경북의 맛있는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먹을거리, 체험거리, 볼거리 너무 많아서 와, 사람들이 이렇게 많이 오는구나 <laughs> 신기하고 다음에 또 오고 싶어요.
눈이 희둥그레진 채로 구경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어요.
혁신과 전통, 건강을 키워드로 경북 식품산업의 미래를 엿볼 수 있었던 2023 경상북도 식품박람회. 그 현장으로 지금 떠나봅니다. 지난 9월 1일 경주에서는 경북 식품산업의 전반을 둘러볼 수 있는 맛있는 소문난 잔치가 열렸습니다.
자, 바야흐로 수확의 계절 가을입니다. 여느 때보다도 풍성한 음식과 식품들이 넘쳐날 때지요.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곳은요, 각 지역의 맛, 더불어서 전통, 그리고 식품 산업의 동향까지 한 번에 알아볼 수 있는 곳입니다. 경상북도 식품박람회. 지금부터 저와 함께 제대로 즐겨보시죠.
경북의 식품산업의 트렌드를 한자리에 2023 경상북도 식품박람회. 올해는 어떻게 꾸며졌을까요?
경상북도의 다양한 식품들을 한자리에 모았어요. 경상북도 식품박람회, 어떤 박람회인가요?
기존의 박람회랑 다릅니다. 왜냐하면 기존의 식품은 부엌, 주방 이럴 텐데요. 이제 기술과 만났습니다. 그래서 기술을 입힌 푸드, 또 식품 박람회로 나아가려고 합니다. 주방에서 하기 싫은 힘든 것은 로봇에서 시키고 우리는 지휘만 할 수 있는 그런 것들, 또 저희들이 가지고 있는 역사, 그걸 기반으로 한 종과 음식을 퓨전으로 미래로 젊은이들이 찾을 수 있는 것으로 만들어 봤습니다. 또 하나 세계로 나가는 김밥, 이것들을 우리 23개 시군 특유의 그쪽에서 나는 것들로 만들어서 셰프의 손을 거친 아주 정교한 김밥이 나가는 것입니다.
우리 경상북도의 식품을 간단하게 정리하자면요.
산해진미와 기술입니다.
아, 맛과
기술.
이날 행사에서는 지역 우수 제품들의 전시와 홍보를 위한 단순 판매의 장을 넘어 급변하는 외식 산업의 미래상을 제시하는 자리로 마련됐습니다.
이제는 고기를 사용자가 마블링도 선택할 수 있고요. 나는 마블링이 11% 들어가게 고기를 출력하고 싶다. 나는 5% 이렇게 선택을 하실 수 있어요.
아, 음식을 한다는 개념보다도 음식을 만들어 먹는다.
네. 그렇죠. Make food.
아.
제가 지방을 완전히 제거하고 지금 고기를 어제 프린터로 출력해서 오븐에 구운 거예요. 지금 드실 수도 있어요.
그럼 제가 이거 맛을 봐도 될까요?
네네, 드셔보세요.
오, 자, 그러면 어? 잘 살립니다. 오, 향은 고기예요.
네.
그 맛은?
어때요? 어때요? <laughs>
<laughs> 저는 사실 만든 고기라 그래가지고 조금 이질감이 있지 않을까 싶었는데 맛있어요.
네. 네. 괜찮아요?
일단은 맛있고 퍽퍽하지 않아요.
다행이다. 네네.
그러니까 음식을 해먹는 게 아니라 음식을 만들어 먹는 세상.
네.
야, 신기합니다.
기름 발라서 굽지도 않은
3D 프린터로 만드는 대체육과 로봇을 기반한 미래의 주방, 그리고 경북 전통 음식인 종가 음식까지 그야말로 경북 식품의 과거와 현재 그리고 미래, 더 나아가 세계로 뻗어가는 K푸드의 위상을 확인할 수 있는 자리였습니다.
우리는 우리께 좋은 걸 아는데 그들이 우리 것을 좋아하는가에 대한 것도 궁금해요.
프랑스에서는 지금 한국 식품이 굉장히 유행을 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우리한테 필요한 거는 바늘이에요. 그 바늘이라는 거는 뚫고 들어가면 그 뒤에 실 따라가는 건 되게 쉽거든요. 근데 그 바늘이라는 부분을 저는 전통식품에서 찾고 싶은 거죠. 그 부분을 갖고 있는 게 안동의 이 전통 종갓집들이 가지고 있는 부분들이 굉장히 크게 작용할 수 있다고 본 겁니다.
우리의 것과 서양의 것의 조화로움, 야, 이곳에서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그래도 우린 하나 통한 게 있어.
요즘 해외에서는 불고기, 비빔밥에 이어 우리의 김밥이 K푸드의 열풍을 잇고 있다는데요. 그래서일까요? 경북 지역의 특산물을 재료로 만든 이색 김밥도 함께 선보이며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김밥 요리 경연대회에서는 경북의 특산물을 넣어 만든 전국의 김밥 달인들의 화려한 레시피도 선보였는데요. 먹기 아까울 정도의 형형색색의 김밥들이 하나의 작품으로 탄생했습니다.
자, 이제 시간은 다 돼가는 것 같고요. 작품들이 보입니다. 우와, 바다가 있네요.
어떻게 하셨어요?
이야, 문어도 보이고요. 벌써 이 바다의 향기가 납니다. 소개 좀 해주세요.
아, 예, 저희가 우리나라에 하나밖에 없는 호미곶 돌문어를 가지고 김밥을 만들었습니다.
문어로 김밥을 만든다. 사람들이 들을 때에는 무슨 맛일까 궁금할 거거든요. 이 맛에 대한 표현 어떨까를 한번 설명해 주세요.
이 김밥은 문어를 가지고 만들어서 문어의 쫄깃함과 또 질기지가 않아요. 문어가 이렇게 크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쫄깃하고 부드럽고 입에서 사르르 녹는 맛입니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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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포항 앞바다에 문어가 온다 온다 온다. 문어가 왔다.
맛이 어떨까요?
쫄깃쫄깃하고요.
네.
그 문어 특유의 감칠맛이 김밥하고 싹 어울리네요. 그러면서 바다향도 느낄 수 있고. 이야,
역시 표현이 짱이신데요.
제대로 만드셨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친환경 먹거리와 동물복지에 대한 소비자들의 관심이 높아지면서 식물성 원료를 기반한 식품은 이제 세계적인 트렌드가 됐습니다.
이거 고기야, 고기. 너희들이 좋아하는 고기야. 맛있어요. 맛있어? 저희 이거 순수한 식물이에요. 고기는 하나도 안 들어갔어요.
식물이에요?
네, 식물입니다.
모르고 먹으면은 고기인 줄 알겠어요.
진짜 고기 같아요. 너무 맛있어요. 이거 미역이라고 상상도 할 수 없어요.
저희는 포항에서 특산품으로 돌미역이 있거든요. 아, 돌미역을 이걸 상품화 만들면 어떨까 싶어가서 앞으로 이제 대체육이 대세잖아요. 그래서 돌미역과 무말랭이를 같이 넣어서 대체육을 만드니까 지금 되게 호응도가 좋아요.
경북 식품의 혁신, 세계의 경계를 넘다라는 주제로 열린 2023 경상북도 식품박람회. 먹는 것에 대해선 진심인 사람들과 경북의 식품 산업을 이끌어가는 기업들의 맛있고 멋있는 만남의 장이었습니다.
나옵니다. 다시 해보세요. 하셨습니까? 하셨으면 기름을 잘 발라가지고 제가 만든 거 제가 먹어도 됩니다.
자, 이 박람회를 즐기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습니다. 어떠셨어요? 박람회를 좀 둘러보시니까.
저희가 외식학과 학생이라서 평소에 이런 음식이나 외식 산업 관련해서 관심이 되게 많은데 눈이 휘둥그레진 채로 구경할 수 있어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체험도 할 수 있고 맛있는 음식도 먹을 수 있고 그래서 너무 좋은 경험이 되었던 것 같아요.
오늘 박람회를 둘러보고 나서 느낀 경북의 맛은?
찰떡이다.
자, 오늘 식품 박람회 와서요, 경상북도의 맛 또 멋, 식품들을 만나봤습니다. 자, 여러분들 앞으로도요, 경상북도의 맛을 즐겨보세요.
즐겨보세요.
세계 속의 한국 전통의 맛과 푸드테크 산업의 미래를 그려볼 수 있었던 시간. 지금까지 경상북도 식품박람회 현장이었습니다.